안녕하세요. 아세안랩 김시은입니다. 피디님, 북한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전 봤습니다. 심지어 고위급 인사를 봤습니다. 동영상 촬영까지 했답니다.
아니, 어디서 보신 거예요?
제가 외교부 아세안 협력과에서 일을 할 때 2017년도 필리핀에서 개최된 아세안 관련 외교장관 회의에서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원래 가능한 거예요?
가능해요. 이게 왜 가능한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제 책에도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응?
아, 책 홍보다. 책 홍보 아니에요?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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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정말, 아이고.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거기에 이제 아세안을 중심으로 두고 아세안 관련 회의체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세안, 아세안 플러스 3. 그래서 뭐 한국, 중국, 일본, East Asia Summit이라고 해가지고 뭐 EAS가 있고, 그다음에 아세안 지역안보 포럼이라고 이제 ASEAN Regional Forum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얘를 왜 주목을 해야 되냐면 이게 우리나라랑 북한이 동시에 참여를 하는 유일한 다자 안보 협의체입니다. 정말 멍한 표정으로 계시네요. <laughs>
그 회의에 가면 북한 사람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럼요. 이게 외교장관 회의 자체가 이제 1년에 한 번 아세안 의장국에서 이제 개최가 되는데 그때 뭐 북한 뭐 외무상이 참석을 하면은 볼 수가 있어요. 안타까운 게 ARF라는 것이 외교장관 회의까지만 있어가지고 남한, 북한 정상이 만나는 거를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ARF 자체에서 뭐 파생되어 나오는 여러 가지 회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뭐 작년에 서울에서 뭐 ARF 관련 회의가 개최가 됐는데 그때 뭐 북한이 왔으면 뭐 난리가 났었겠죠? 뭐 그런 경우처럼 못 오는 경우도 있지만 뭐 웬만하면은 외교장관 회의에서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참석을 하면은 이렇게 만날 수가 있고요. 아마 이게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개최가 되지 않았지만 보통 8월 초에 아세안 관련 외교장관 회의가 개최가 되거든요. 그때 뭐 유심히 뉴스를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북한 외무상이랑 우리나라 외교장관이랑 뭐 스쳐 지나갔다, 얘기를 했다, 북한 외무상이 뭐 왕따를 당했다, 만찬장에서 왕따를 당했다, 뭐 이런 뭐 그런 내용이 있을 거예요.
어, 왕따 뭐예요?
북한이 도발을 막 심하게 할 때에는 아무도 북한 옆에 앉기 싫어가지고 자리를 바꿔달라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소문도 들리고요. 그래가지고 뭐 기자들이 막 기사를 자극적으로 뽑는 거죠. 그리고 뭐 회의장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알파벳 순으로 앉기 때문에 누가 어디 앉는지 대충 알거든요. 근데 만찬장 같은 경우에는 뭐 원으로 앉을 수도 있고 뭐 스퀘어로 앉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일자로 쭉 앉을 수도 있고 뭐 이게 그 의장국에 따라서 형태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걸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막판까지 누가 어디에 앉는지를 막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제가 2018년도 싱가포르에서 그 만찬 좌석을 파악하는 게 제 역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싱가포르 공무원을 엄청 괴롭혀가지고 뭐 우리는 어디 앉냐, 북한은 어디 앉냐 정말 엄청 괴롭혔었죠.
기자들도 만찬장 들어가서 사진 찍는 거예요?
보통은 기자들이 만찬장이나 뭐 회의장 같은데 들어가가지고 사진 찍을 수 있는 범위가 되게 좁거든요. 그래서 만찬장 안에서 찍힌 사진은 보통 외교부 직원이 이제 들어가서 찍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또 장관 옆에 또 근접할 수 있는 직원은 또 한두 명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진짜 잘 포착하는 게 아주 매우 중요한 임무 중 하나입니다.
기자들도 관심이 장난 아니겠네요.
장난이 아니죠, 정말. 그래가지고 뭐 2013년도인가 14년도인가 이제 한 외교부 출입 기자가 이제 회의장 안에 들어가서 안 나와가지고 끌려나간 <laughs> 그런 적도 있었고, 그리고 뭐 기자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외교부 직원들도 아무래도 기자들에게 또 많은 정보를 줘야 되니까 막 중국 사람인 척하고 또 막 들어가가지고 괜히 막 사진 찍고 뭐 이런 적도 있고, 아무쪼록 뭐 되게 흥미로운 경험들이 많았습니다.
처음에 얘기한 동영상 촬영은 뭐예요?
제가 2017년도에 ARF 회의장 앞에서 이제 대기하면서 찍은 건데요. 보통 이제 ARF 그 회의장 안에는 장관님 플러스 뭐 한 2명 정도밖에 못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실무 직원들은 앞에서 대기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데 마침 이제 외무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눌렀죠. 근데 그때 북한 공무원도 밖에 같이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막 일본인 척 중국인 척 해도 뭐 다 알잖아요. 제가 막 서로 떨면서 그냥 옆에 직원이랑 얘기하는 척 하면서 그냥 이렇게 찍었죠. 뭐 어떻게 찍혔는지 몰랐는데 뭐 나중에 보니까 엄청 잘 찍혔더라고요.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뭔가 뭐 북한 얘기만 하다 끝난 것 같은데 사실 이제 ARF가 매우 중요한 회의라는 것, 그래서 남한과 북한이 동시에 참여하는 회의라는 점, 그리고 이 회의 결과 문서가 이 회의 성패를 좌우할 만큼 중요하다는 점, 그래서 우리가 아세안이랑 좀 더 친하게 지내야 된다는 점 이제 기억하시면서 마치겠습니다.